안녕하세요. 전 아프리카TV에서 방송하고 있는 테디윤입니다. 오늘 6월 2일 한 주의 마지막 마무리 KBO 경기 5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LG. 어제 이제 우리가 이제 LG 역배를 잘 봤죠, 그죠? 예, LG가 요즘 방망이가 워낙 좋고 이제 상대 전적을 근거로 어제는 좀 갔었죠, 그렇죠? 예, 알칸타라가 이제 워낙 LG전에 좋지 않았고, 켈리가 그래도 잠실에서는 조금 기대치가 있고, 두산에서 강점이 있었고, 또 방망이가 LG가 좋았기 때문에 과감하게 역배를 한번 봤는데 잘 들어와 줬던 것 같고, 확실히 이 2연전 동안에 LG의 기세는 대단히 좀 무섭긴 합니다, 그죠? 예, 오늘 경기도 한번 잘 잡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예, 김유성 일단 3번 선발 등판했고요. 한화전 5이닝 2실점 제외하면은 나머지는 뭐 그렇게 잘 던진 경기가 없습니다. 예, 오늘 이제 LG가 이제 최근 방망이가 이제 상당히 좀 무섭기 때문에 김유성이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예, 아직은 뭐 기록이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별로 할 얘기는 없고. 엔스 이 친구가 참 계산이 또 어려운 선수죠, 그죠? 예, 퐁당 퐁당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피치 디자인을 좀 다시 가져가면서 그래도 중간중간 좀 한 번씩 잘 던지는 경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 엔스기는 한데, 또 털리는 경기는 또 시원하게 털리고 있어가지고 좀 계산이 좀 어려운 경기 엔스기는 합니다. 예, 근데 오늘 일단 중요한 거는 수입전이잖아요. 예, 수입전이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는 불펜 싸움이 굉장히 중요해. 제가 수입전일 때 가장 중요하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 수입전을 가져가는 팀의 불펜 상태가 어떤지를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LG가 그 부분이 오늘 어렵습니다. 예, 오늘 일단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유영찬이랑 김진성이 나오면 3연투고, 유영찬은 등판이 거의 불가능한 수준의 투구수고, 김진성도 나오기가 좀 어렵거든요. 예. 그러면 LG의 가장 큰 단점은 역시나 불펜이거든요. 불펜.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나마 이제 던져줄 수 있는 핵심 불펜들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엔스가 긴 이닝을 끌어주지 못한다고 하면 LG가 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예. 그리고 이제 반대로 두산 같은 경우에는 어제의 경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산이 불펜 야구로 최근에 재미를 많이 보고 있는 팀이야. 근데 어제 결국에 불펜에서 역전패를 당했단 말이에요. 예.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 오늘은 불펜은 어제도 이제 불펜을 좀 쓴 두산이긴 한데 오늘은 두산은 거의 다 박을 수를 있거든요. 예, 그리고 오늘 엘두전이기 때문에 아마 오늘은 진짜 뭐 불펜을 거의 무조건 박아보겠죠. 동기부여가 확실한 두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기는 김유성이 몇 이닝을 끌어주는지 중요할 것 같고, 예, 일단 뭐 한 바퀴라도 잘 막아주면은 뭐 3이닝 무실점 정도 해준다고 하면 두산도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최근에 LG 방망이가 무섭기 때문에 확실히 쉽진 않아 보이고, 이 엔스 같은 경우에 이 친구가 최근에 너무 퐁당퐁당하고 있어. 잘 던지는 경기 못 던지는 경기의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좀 계산이 좀 어려운 측면이 있기는 하지만, 요 친구가 긴 이닝 못 던져주면은 LG가 또 어려운 경기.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다시 한번 좀 역배를 좀 보고 싶은 그런 경기입니다. 최근에 어떤 방망이 흐름이라든지 분위기는 분명히 LG가 가지고 있는 게 맞지만 두산이 불펜의 힘이 그래도 좀 있는 팀이고, 예, 엔스만 좀 공략을 해본다고 하면 두산도 충분히 해볼 만한 여지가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경기는 두산 역배 풀엔 10.5 기준치에는 오버 정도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키움 SSG. 여기도 이제 스윕전이지 형들. 여기도 스윕전이고 SSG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제가 불펜을 다 확인해봤는데 오늘 불펜 쓸 수 있어요. 예. 스윕전일 때는 이제 불펜 확인이 제일 중요하다. 오늘 불펜 쓸 수 있다. 키움이야 뭐 말할 것도 없죠. 이번 주 뭐 불펜 많이 안 썼기 때문에 다 박을 수 있고. 근데 오늘 선발들이 역시 이제 뭐 어질어질합니다. 그죠? 예, 전준표 선수하고 박종훈인데 박종훈 올해 뭐 7.77이에요. <laughs> 이게 뭐야? 카지노야 뭐야? 잭팟이야. ERA가 이상한데? 7.77. 그리고 7경기에서 이제 피홈런도 6개나, 6방이나 허용을 하고 있고, 예, 그리고 뭐 박종훈 선수의 문제점은 다들 아시죠? 그죠? 예, 볼넷이 너무 많고, 그리고 주자가 나갔을 때 이제 도루 허용을 너무 많이 하고, 이제 올해 SSG는 그래도 도루 저지를 좀 잘하는 편인데, 그런 부분들. 키움 상대로는 쏘쏘했지만은 뭐 박종훈 선수를 믿을 수는 없죠. 그죠? 예. 믿는다면은 키움의 방망이를 믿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죠? 뒤에는 아마 이기순이 붙을 가능성이 조금 커 보이고요. 필승조들은 오늘 전부 나올 수 있습니다. SSG는. 전준표 선발과 불펜을 좀 오가면서 이제 썩 좋은 피칭은 아니고, 예, 9이닝당 볼넷도 5.21로 볼넷이 많다는 점도 상당히 리스크로 좀 보여지긴 합니다. 역시 이제 뭐 많은 이닝을 기대하기는 어렵겠죠. 이제 선발과 불펜을 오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올해 첫 만남은 문학 원정에서 0.2이닝 3실점, 상대 전적도 좀 좋지 않고. 이런 경기는 이제 어제 키움이 요즘에 이제 방망이를 조금 올라오다가 어제 그제 이제 좀 기선제압을 좀 당하면서 이제 방망이를 좀 많이 못 친 그런 키움이고, 확실히 좀 기세에서 좀 눌린 듯한 그런 느낌도 있고, 지금 SSG가 올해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없지 않은 팀인데 이 키움 고척 원정에서 4승 1패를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좀 기세는 좀 SSG가 좀 나아 보이는 그런 측면이 있고, 어찌됐든 스윕전이긴 하지만 필승조들을 가동해 볼 수 있다라는 점은 SSG 쪽을 좀 봐야 되는 경기가 아닌가. 물론 이제 키움도 풀가동이 가능합니다. 예. 근데 어쨌든 SSG가 최근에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방망이인데, 이런 방망이가 문제인 팀들은 어쨌든 중심이 좀 터져야 돼. 최근에 이제 한화도 그렇죠. 예, 한화도 그런데 SSG가 이제 최정이 터지니까 역시 좀 방망이가 좀 터지기 시작한다. 원정 방망이가 좀 아쉬운 팀인데 최정이 좀 터지기 시작하니까 방망이가 좀 터지고 있다라는 거고, 이 경기는 저는 SSG 사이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SSG, SSG 마인, 9.5 기준 최 오버. 역시 언오버가 너무 맞돌이처럼 보이기 때문에 조금 생각은 좀 하게 되는 언오버인 것 같기는 해요. 롯데 NC. 참, 여기도 좀 골 때린다. 그죠? NC가 일단 드디어 좀 연패를 좀 끊었습니다. 그죠? 예, 드디어 연패를 끊었고, 연패를 끊었다는 게 의미가 있고, 어제 이제 역전승을 거뒀지. 제가 어제 경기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롯데 필승조 라인들이 너무 신게 좀 불안하다. 그런 얘기를 좀 드렸었는데 전미르 쪽에서 터졌죠. 예. 역시 이제 불펜들은 너무 쉬게 되면은 그게 좀 리스크가 된단 말이야. 극적인 역전을 좀 거두면서 연패를 좀 끊어냈던 NC였고요. 오늘은 이제 박세웅하고 신민혁이 나옵니다. 이 선수들이 기대치가 있는 선발들이잖아요. 예, 근데 정확하게 둘 다 직전 경기 많이 털렸어. 그죠? 예. 이제 박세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화전에 워낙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뭐 로테를 좀 한화전을 피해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작년에는 한 번도 던지질 않았던 한화전인데 한화 원정 가가지고 신나게 두들겨 맞고 왔고요. 예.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판단을 할 때 단순히 이제 한화전이라서 털린 건지 아니면 이제 부진의 좀 시작인 건지, 한동안 박세웅이 잘 던졌기 때문에 부진의 시작인 건지 우리가 좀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 판단은 세상에서 제일 어렵긴 합니다. 예. 올 시즌 첫 NC전은 홈에서 만나가지고 3.1이닝 8실점으로 이제 크게 흔들렸고요. 예. 좀 중요한 게 있어. 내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채팅창에. 박세웅이 이제 이게 4일 쉬고 등판인데 화요일날 112개를 던졌습니다. 박세웅이. 이제 전형적으로 이제 튼동님이 안 좋을 때 그냥 딱 놔둬버리는 경기들이 있거든. 약간 정신 차리라는 의미인 건지 아니면 뭐 불펜을 아끼겠다는 의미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놔둬버리는 경기들이 있거든요. 이 경기가 그랬어. 112개. 그리고 화요일날 던졌으니까 4일 쉬고 등판이고. 반대로 이제 신민혁은 46개를 던졌습니다. 네, 46개를 던지고 강판됐고.
신민혁은 직장 기아전 2이닝 6실점으로 이제 크게 틀렸는데 역시 이제 뭐 기아전이었다는 걸 생각을 해야 되겠죠. 예, 그때 기아는 뭐 에이스 도장 깨기를 하고 있던 기아였기 때문에 뭐 기아전이라는 거는 뭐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신민혁이 제가 들어보니까 뼈 조각이 좀 돌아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 시즌 끝나고 뭐 수술할 계획이 이랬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뼈 조각이 돌아다니다가 어디에 끼거나 이렇게 찌르거나 하게 되면은 통증 때문에 이제 피칭에 좀 영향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 이제 저도 뼈 조각을 해봐서 아는데 그런 점들이 좀 리스크로 좀 보여지기는 하고, 예, 그래도 이제 화요일날 46개밖에 던지지 않았다는 거는 좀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만하지 않나. 이제 롯데 원정에서는 6이닝 무실점 한번 기록을 했고요. 올해 홈에서 만난 롯데는 3이닝 3실점으로 좀 좋지 않았고. 일단 홈으로 좀 돌아와서 다시 좀 신을 내고 방망이를 좀 처분했던 롯데, 역시나 이제 다 득점한 다음 날은 역시나 <laughs> 그걸 알면서도 제가 오바를 물었는데, 제 신념을 다시 한번 지켜야 된다는 걸, 제 신념을 다시 한번 지켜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던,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기대감이 있는 선발들이긴 한데 뭐 신나게 털리고 왔기 때문에 좀 계산이 어려운 측면이 좀 있기는 합니다. 예, 근데 어찌됐든 전반적으로 저는 그래도 신민혁이 조금 낫지 않나. 왜냐면 투구수를 좀 적게 가지고 갔기 때문에 신민혁이 좀 낫지 않나라는 생각은 좀 해보고, 어쨌든 어제 NC도 연패를 좀 끊어왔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도 좀 무시는 할 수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어제 말씀드린 대로 너무 오래 쉬고 등판한 롯데의 불펜의 또 불안감들이 오늘도 나올 수 있거든요. 김원중은 어제 등판을 안 했기 때문에 김원중이 올 시즌에 이렇게 너무 오래 쉬고 나와가지고 볼질만 하다가 끝내기 준 경기가 있거든. 엘지전이었나? 김원중이 지금 일주일 넘게 지금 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조금 불안하긴 하고, 어쨌든 NC 같은 경우에 오늘 또 불펜을 박아볼 수 있는 일정들이 충분히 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경기는 NC 사이드를 좀 보고 싶은 그런 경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언오바는 9.5오바. 다음 경기는 삼성 한화 코너 대 문동주. 코너 대 문동주. 일단 삼성이 경기들을 이기고 있는 거는 뭐 알겠는데, 저는 한화가 또 나름 대단하다는 생각은 들어요. 예. 두 가지 부분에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힘든 경기들이란 말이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쫓아가는 모습들이 나온다는 게 최근에 한화는 역시 방망이 기대치가 있다라는 거. 이 경기가 이게 팍팍 가버리는 경기는 쫓아가기가 쉽지 않은데 그런 부분이 좀 인상적이었고, 또 하나 대단하다고 느낀 거는 김범수입니다. 김범수. 왜 김범수를 놓지 못할까? <laughs> 김범수가 정말 나올 때마다 두들겨 맞고 홈런을 맞고 하거든요. 예. 근데 진짜, 진짜 끊임없이 기용하는 이제 한화 감독님들도 참 팀을 위해서도 선수를 위해서도 조금 조정기를 좀 줘야 될 것 같아. 김범수 선수는. 자, 오늘 선발 이야기들을 좀 해보겠습니다. 코너 대 문동주고요. 예, 코너는 이제 마운드 파면 오늘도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예, 이 선수가 이제 홈 마운드에 상당한 불만이 있는데 자기가 볼넷이라도 하나 주면 마운드를 파기 시작합니다. <laughs> 마운드를 파기 시작해요. 그 모습이 오늘도 나올지 좀 궁금하고요. 예, 홈에서 좀 정말 좋지 못했던 코너, 그래도 최근 두 경기 홈에서 나쁘지 않았어요. 예. 최근 두 경기 홈에서 나쁘지 않았다는 거는 이제 홈에서 좀 적응을 좀 하는 건가? 라는 이제 기대감이 좀 들기도 하면서 경기를 보면은 여전히 파멸을 해. 여전히 <laughs> 마운드를 파. 최근 두 경기 잘 던질 때도 보면 마운드 불만은 여전히 있나 봐. 근데 최근 경기 던지는 거를 보면은 구위가 좋아요. 예, 제가 느끼기에는 이 선수가 장점이 직구하고 슬라이더인데 최근에 이제 구위가 좋다 보니까 이 직구 슬라이더의 강점이 좀 살아나는 듯한 그런 모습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직구 슬라이더 이제 강점이 있는 선수다 보니까 이 선수가 이제 우타자에게 좀 강점이 있는 편이거든요. 이 부분이 오늘 좀 중요한 포인트야. 한화가 요즘 방망이를 잘 치고 있지만 중심 라인들이 전부 우타자란 말입니다. 그죠? 페라자가 오늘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 우타라로 편중된 중심 라인을 좀 상쇄해 줄 수 있는 게 페라자인데 오늘 페라자가 못 나올 가능성이 좀 크다고 봐야겠죠. 예. 요즘에 잘 치고 있는 이제 노시환이나 안치홍이나 채은성이나 이런 선수들이 전부 우타자란 말이야. 그래서 그 부분에는 좀 그래도 강점이 있는 선수라는 거. 여기 좀 중요한 포인트. 문동주, 조정기를 갖고 오고 나서, 예, 두 경기에서 2승을 거뒀습니다. 예, 5이닝 무실점, 6이닝 3실점으로 이렇게 잘 던졌고, 제가 이 선수가 올해 부진한 이유에 대해서 체인지업병이라는 이유를 들어서 설명을 좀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체인지업 비중을 좀 올해 이제 많이 늘리고 그 체인지업으로 좀 재미를 좀 보다가 직구의 구위가 조금 떨어지고 직구의 회전축에 좀 문제가 생겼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그 부분을 본인도 아는 것 같더라고요. 예, 최근 던진 두 경기를 보면 체인지업 비중을 많이 줄였어. 그리고 실제로 직구의 피안타율이 조금 낮아졌어. 그러니까 본인도 그 문제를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 문제가 조금 개선됐다 정도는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확실히 직구 피안타율이 좀 줄어들었고 체인지업 비중을 좀 줄였더라고요, 최근에. 일단은 이 경기도 역시 스윕 전입니다. 예, 스윕 전인 만큼 삼성이 불펜 소모가 좀 많았어요. 예, 불펜 소모가 많았기 때문에 이제 코너가 오늘 잘 던져줘야 되는 그런 경기. 일단 최근에 코너는 그래도 좀 기대감이 좀 올라가고 있는 코너기는 한데 홈에서의 등판이라는 점, 그런 점이 좀 하나 걸리고요. 그래도 장점이 나온다고 하면은 우타자의 강점이 있다는 거, 그런 부분들. 근데 코너가 이닝을 많이 끌어주지 못하면 오늘 삼성이 굉장히 오늘 힘든 경기다라는 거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필승조 라인들의 연투가 좀 많아요. 예.
필승조들 쪽에서도 불안감이 없지 않은 삼성이기 때문에 필승조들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위태위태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문동주가 이제 복귀 이후에 좀 괜찮기 때문에 한번 좀 기대감을 좀 가져볼 만한 경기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예, 앞에 두 경기가 이제 한화 입장에서 굉장히 어려웠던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한화가 이제 꾸준하게 추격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다는 점은 분명히 한번 한화 역배를 한번 봐볼 만한 요소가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한화 역배, 한화 프렌, 10점 언더. 오늘 가장 한화 입장에서 한화 사이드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제 코너일 것 같아요. 예, 코너가 우타자에는 강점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방망이를 이끌고 있는 한화의 우타 라인들, 중심 라인들이 그 부분이 이제 어떻게 나올지가 이제 오늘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너가 이닝을 끌어주지 못하면 오늘 경기가 굉장히 어렵다, 삼성이. 예, 불펜 운영이 굉장히 힘들다 오늘. 다음 경기 기아 대 KT. 윤영철 대 쿠에바스. 자, 일단 어제 경기도 KT가 꽤나 해볼만 했죠. 그쵸? 예, 어제 경기를 제가 말씀드릴 때 이제 육청명 선수가 어느 정도 이제 휴식을 좀 부여받고 나오면은 그래도 피칭 기대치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모습이 어제 좀 나왔어요. 그죠? 예, 그 모습이 좀 나왔었고, 어제 제가 드렸던 부분 중에 이제 내일이 나올 때 이제 실책 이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도 나왔어. <laughs> 실책 나오니까 인상 팍 쓰고 볼질 좀 하더라고, 내일이. 근데 이제 어제는 뭐 내일이 잘 막아서, 워낙 잘 던지는 선수니까. 잘 막아서 이제 경기를 이겼고, KT는 뭐 조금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죠? 예, 김민수의 기용이라든지 배정대의 수비 실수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이제 패배와 좀 연결이 좀 되지 않았나. 자, 오늘은 윤영철 대 쿠에바스고요. 윤영철 뭐 퐁당퐁당이 좀 전석을 좀 보여주는 선수죠. 예, 잘 던질 때는 또 나름 잘 던지는데 또 털릴 때는 또 이제 시원하게 털리기도 하고. 근데 최근 세 경기는 좀 실점이 좀 많다는 거, 이러다가 이제 퐁당퐁당하고 있던 윤영철인데 최근에 실점이 좀 많다는 게 조금 걸리는 부분이고, 제가 이 선수 이야기를 할 때마다 피홈런이 문제가 될 법한 선수인데 억제를 잘해주고 있다라는 말씀을 항상 드렸던 것 같아. 근데 직전 경기에서 세 방 맞았어. 역시 이 탱탱볼 시즌의 윤영철은 항상 피홈런 리스크를 좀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다시 한번 좀 드는 직전 경기였고요.
올 시즌 첫 KT전은 이제 홈에서 4이닝 6실점으로 좀 좋지 않았고, 요즘 KT의 중심 타자들이 컨디션이 괜찮아요. 예, 괜찮고 이제 홈런도 빵빵 기록할 수 있는 선수들이고, 최근에 이제 로하스나 강백호 좋죠. 예, 그런 선수들이 좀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을 KT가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쿠에바스 올 시즌 좀 안정된 피칭을 해주고 있는 쿠에바스고요. 이제 직전 경기도 잘 던졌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구위가 좀 살아 있기는 한데, 이제 화요일 경기에서 이제 제가 좀 봤던 부분은 커맨드가 좀 불안했어. 화요일 날. 커맨드가 좀 불안했는데 다행히 이제 구위가 좀 그래도 살아 있었기 때문에 이제 큰 걸로는 좀 이어지지는 않았고, 근데 이 선수가 올해 좀 이런 경향이 있어요. 경기들을 보면은 커맨드가 좋았다가 뭐 한 이닝에 나빴다가 다시 좋았다가 다음 경기 또 좋았다가 나빴다가 이런 모습들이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쿠에바스야. 예. 근데 어쨌든 구위가 약간 커버를 쳐주니까 지난 경기도 좀 잘 던질 수 있었던 쿠에바스다. 수원에서 이제 처음 기아 만나가지고는 6이 5실점으로 좀 흔들렸고요. 기아 원정 상대로는 이제 성적이 그래도 꾸준히 좀 괜찮았던 쿠에바스입니다. 예. 자, 일단은 기아 사이드에서는 어제도 불펜에서 좀 불안감들이 좀 많이 나왔던 기아입니다. 일단은 뭐 최지민이 어제 이제 좀 불질 이런 부분들이 좀 나오면서 좀 불안했고, 예, 근데 뒤에 나온 선수들이 좀 잘 막아서 경기를 가져갈 수 있는데, 역시 불펜 불안감은 꾸준히 좀 가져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기아도. 그죠? 예. 그리고 이제 방망이가 조금 아쉬웠죠. 기아 입장에서는. 물론 이제 최근에 에이스 도장 깨기를 하고 있던 이 기아의 빠따를 생각하면 최근 이 KT전 두 경기의 방망이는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기는 하고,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KT 사이드를 한번 좀 보고 싶은 경기입니다. 일단은 영철이가 최근에 실점 비율이 좀 높고 피홈런도 좀 나오고 있고, KT 중심 라인들이 요즘에 컨디션이 좀 괜찮기 때문에 화요일날 던진 쿠에가 커맨드가 약간 불안한 게 약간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이 경기는 KT 사이드를 한번 봐볼 만한 경기가 아닌가. KT 승, KT 마인, 9.5 오버. 자, 오늘 코멘트는 일단 여기까지.